저, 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. 다들 뭐들 하느냐?
대체 못하는 짓입니까?
품행이 방자한 여종을 가르치는 것이니 상관 말고 가던 길 가시죠.
가던 길이나 가기엔 양쪽의 말이 너무 다른 것 같아서 말입니다. 나리께서 이 여인을 겁탈했다는 것이 사실입니까?
겁탈이라뇨. 저 색을 밝히는 천한 것이 지 팔자 한번 고쳐보겠다고 내게 꼬리를 친 것이요. 몸을 함부로 굴리는 년이니 저 뱃속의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닐지도 모르지. 내 인연, 내 몸에 손을 대느냐?
그래, 되었다. 여인을 겁탈한 것으로도 모자라 음해하고 모욕하고 또 다른 가해를 저지르고 있지 않느냐. 어찌할까요? 내 주상전하께 추청을 올려 제대로 한번 시시비비를 가려볼까요?
죽을 죄를 졌습니다. 이 용서하십시오, 중전마마.
틀렸습니다. 용서를 빌 대상은 내가 아니지요.